17번 다항식 fx가 있대. 그때 fx의 9제곱을 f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자, 그러면 이거죠. Fx의 9제곱을 fx로 나누면 몫이 곱해질 거고 나머지가 더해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얘는 여기다 x의 9, x의 9, x의 9제곱 대입하는 거니까 x의 18제곱 마이너스 x의 9제곱 플러스 1은 요놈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Qx는 나도 뭔지 몰라. Rx는 2차로 나누었기 때문에 얘는 1차 이하의 식이 될 거야. 1차 이하. 그쵸? 얘는 뭔지 모르고. 자, 얘가 뭔지 모르니까 우리 나머지 정리 배웠잖아. 요거 어떻게 죽여버리죠? 그럼 얘를 죽이려면 이 앞에 걸 0으로 만드는 놈을 대입해야 돼. 얘를 0으로 만든다는 얘기는요, 그게 또 시작이 되는 거야. 자, 얘가 0이면 뭐를 이용하죠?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을 이용합니다. 얘가 플러스면 x의 3승은 1을 이용합니다. 그죠? 자, 그럼 x의 3승이 마이너스 1을 이용한다. 자, 얘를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은 x의 3승을 마이너스 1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요, 이거 대입해보면 x의 세제곱에 6제곱이고 얘는 x의 세제곱에 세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이미 0으로 만들어진 거야. 얘 0 만드는 값 대입했으니까. 0 더하기 rx. 자, 요거 마이너스 1이죠? 짝수승하면 플러스 1. 얘 마이너스 1이죠? 홀수승하면 마이너스 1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1. 얘 그냥 원래 있던 놈. 요게 나머지네요. 답은 3이 되겠지.